안녕하세요. 오늘은요, 스타일에 있는 preset에 있는 리듬, 예, 유에스 Folk Pop을 하나 불러가지고 예, 리듬을 한번 이렇게 편집을 해봤습니다. 예, 기존에 있는 리듬도 참 듣기가 좋아요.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어, 여기는 두 박자 필링이고요. 이렇게 이 리듬도 굉장히 깔끔하고 좋죠. 예, 여기에 있는 것들을 이제 제가 편집해서 놓은 거거든요. 얘는 이제 좀, 예, 예, 이렇게. 네. 또 이제 이 리듬을 가지고 음, 여러 가지로 많이 할 수 있으니까요. 제가 조금 이따가 또 한번 또 영상을 또 올려드릴 테니까요. 여기 보면 컨츄리가 있어요. 여기에 이렇게 컨츄리. 이게 터치다 보니까 손이 좀 방정맞게 치더라고. 자꾸 이게 습관이 되어버린 것 같아요. 천천히 해도 되는데 툭 치고 나가고 이러더라고. 컨츄리 이렇게 폴카 유피 비트인가요? 예, 이런 리듬들을 가지고요. 템포를 줄여보세요. trot 템포가 백이십 정도잖아요. 그죠?
그럼 나머지 부분들은 이렇게 빼버리면 돼요. 요 소리가 조금 그냥 어 제가 하시면 제가 한번 하는 것들을 예, 스타일 여기 컨트롤 해가지고, 그죠? 손도 가릴까봐 <laughs> 이렇게 하는 모양들이 아직까지 제가 영상 찍는데 좀 부족합니다. 예, 처음 보시는 분은 예, 다른 제 영상에 보면 만드는 방법들이 조금씩 나와 있거든요. 예, 스타일 이렇게 예, 터치하시고 예, 이 스타일을 이제 여러분들 뭐 많이 설명해가고 다 아시겠죠, 그죠? 그러면 들어보세요. 어떤 것들로 스윙의 맛을 나게 해놨는지, 컨츄리 맛인지. 예. 이거는 괜찮고요. 얘, 얘들이 그런 것 같이, 그죠? 그럼 얘들을 delete 해버리세요. 이렇게 지워졌죠? 그럼 여기서 꾹 눌리시고 이렇게 뭐 말씀 안 드려도 다들 이제 잘 아시니까 구독자님들 이제 처음 보시는 분을 위해서 베이직에 와서 마디수를 설정해 줘야죠. Pattern range 길이 마디수 네 마디로 되어 있는 거 익스컷 한 마디로 잘라버리고요. 그리고 다시 그 페이지로 들어가는 거죠. 레코드 페이지. 그래서 소리가 영 그렇잖아요. 그죠? 그러면 다른 어, 톤으로 바꿔주고요. 얘들이 이제 어, 이렇게 어, 왜 소리가 얘들이 일어나면요. 유저에 들어가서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면 에이에스 Drum Kit라고 이렇게 해놨죠. 그죠? 또 가리지기를. 예, 여기에 이제 제가 편집하고 할 때 여기에 이제 거의 뭐 다 넣어놨어요. 이렇게 베이스랑 베이스 같은 것들. 그러면 이제 유저에 들어가면 예, 이렇게 지금은 소리가 이렇게 이렇잖아요. 그죠? 근데 유저에 가면 어, 어 유저 예, 유저에 이제 우리 쓰는 프로그램들로 와가지고 여기에 이제 어, 기타 같은 게 쭉 있잖아요. 그죠? 예. 그러면 이제 나오는 거예요. 그럼 얘로 해볼게요. 이제 베이스가 도를 잡아줬으니까요. 미도 뭐 전이 이렇게 해서 슬래시 코드들을 많이 쓰니까 자리 바꿈이라 그래요. 이게 전이 이제 전이에서 이렇게 솔도미로 미솔도로 이렇게 한데 지금 미솔도는 안 어울릴 것 같아요. 해보면. 보세요. 이렇게 되죠. 그래서 도르타 할 때는 베이직이 두 마디가 되면 돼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예. 짜자 쿵짜 이렇게 넣으려면요. 보세요. 한 마디 나와요.
예, 바로 여기서 quantize로 첫 물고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해버리고요. 베이스도 별로예요. 듣는 것이, 그죠? 막 뽕뽕 그래. 그러면 너무 세고 여기 괜찮네요. 그죠? 그러면 이렇게 바꿔버리세요. 바꾸고 여기 이제 기타에 또, 또 와가지고 하나 더 해. 아, 얘는 이제 들어왔던 거니까요. 얘도, 얘는 이제 아까 죽었죠. 그죠? 그럼 들어보는 거예요. 소리가 별로니까 얘도 바꿔버려서 차라리 피아노로 뭐, 예, 그렇게 이렇게 시간상 제가 좀 빨리 하겠습니다. 뭐 이렇게 해도 되고요. 원래는 기본은 아르페지오로 할게요. 아코디언이 좋을까요? 아코디언이 도르토에는 아코가 많이 살아나죠. 그죠? 소리 약한 거는 지금 얘가 죽어 있으니까요. 예. 이렇게 해서 예, 요것만, 요거 하나만 이제 보여드려도 뭐 여러분들도 좋아하는 것들 이렇게 넣으시면 되고요. 근데 너무 많으면 지저분하죠. 그죠? 필링이 아닌 것 같으면 필링도 어, 이렇게 지금 이 소리를 찾으시면 돼요. 이 소리 같은데요. 들으면서 해볼까요? 아, 지워졌죠. 그죠? 클리어 여기 드럼에 와서 insert에서 이 소리가 지워졌어요. 그러면 어떤 소리가 좋을까? 예. 그냥 이렇게 시간이 없으니까 이렇게 할게요. 예. <laughs> 서로 또 만나야 되잖아요. 그죠? 딴따라라따 따라라따 이렇게 나와야 돼. 이제 베이스 바꿔줘야 되겠죠. 아까 뭘 했죠? 아, 판타지 플레이트, 팔레트인가 이걸로 해줄게요. 네, 시간상 서비는 여러분들이 뭐 알아서 이렇게, 얘는 뭐 거의 이렇게 비슷하니까 터치만 이렇게 해도 될 것 같아요. 예.
좀 잘못 지켰는 것도 있어요. 강약이 시간상. 이제 제가 리듬 만들어 쓰는 것들을 한번 올릴 때 말씀드리지 않고 좀 그렇네요. 네. 그리고 이제 어, 여러분들이 세팅하실 때 뭐 베이스 바꿔줘야 되겠죠. 베이스. 기타도 하나. 기타는 그냥 괜찮은 것 같아요. 얘가 소리를 약간 분위기 깨는 것 같은데 빼버리고 여기에 어, 아, 아코디언을 넣을까요? 뭐 이런 거 넣어도 되고요. 좋아하시는 거 그냥 넣으세요. 그냥 피아노를 집어넣어 버릴게요. 네, 요렇게 하면 뭐 하나가 그냥 완성된 것 같아요. 그러면 이렇게 할까요? 또 심벌 하나 넣을까요? 이게 낫겠네요. 그리고 여기에서도 아주 브러쉬 사용되는 건 아주 부드러운 것들로 이제 사용해갖고, 네. 여러분들 이제 이렇게 하면 또 다른 것들 뭐 북을 또 세팅하면 되는 거고요. 어, 이제 이렇게 해서 얘를 이제 다른 방으로 옮겨가는 거죠. Save here 이렇게 하면 여기서 이제 어, 우리 찾기 좋게끔 저는 늘 샵샵 이렇게 하거든요. 샵하고 아이콘도 하나 바꾸고요.
이렇게 찾기 좋게끔 오리로 이렇게 해서 오케이 하면 얘가 이제 여기 들어와 있는 거예요. 예, 여기 들어와 있죠. 제가 쓰는 방에 이제 이렇게 들어와 있어요. 그럼 여러분 이렇게 사용하시면 돼요. 요 후렴면 또 이렇게 금방 하나 이렇게 편집이 되잖아요. 사운드는 여러분들 조정하면 되시고요. 이펙트 싫어하면 다 빼버리면 돼요. 이렇게. 예, 깨끗하게 하시려면 이렇게 빼버리고 또 뒤에 이펙트가 있는데 얘는 다 빠져 있네요. 예, 다 빼고 이렇게 다시 한번 저장하면 돼요. 여기 원래는 메뉴에 있겠죠. 근데 저는 어, 화면에다 불러놓은 거예요. 또, 아, 저기는 왜 저렇지 이렇게 또 얘기하시는 분 계시면 이렇게, 예, 이렇게 Style Control에 와가지고 이제 금방 했던 거 한번 덮어 씌우게 하면 돼요. 얘를 그냥 예, 템포가 지금 어, 지금은 이제 here 하니까 잘 안 보이죠. 템포가 어떻게 되었죠? 예, 백이십이로 많이 사용하니까 그죠? 백이십일이나 이렇게 해서 예, 집어넣어 버리는 거예요. 예, exit 하고요. 예. 이렇게 Style Control을 피웠을 때, 아, 이 페이지를 피면 메뉴 페이지를 두 번 터치하니까 저는 여기에 바로 집어넣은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예. 자, 이렇게 해놓으면 여러분들 이제 사용하기 안 좋겠나요? 이렇게 그죠? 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해보겠습니다. 또 뭐 이렇게 필요한 거 있으면 연락 주시면 또 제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